숲에서 살아남은 소년 라이온 엘' 존슨은 칼리반을 구원하는 위대한 기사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9,846년 제국의 정찰대가 칼리반과 라이온을 발견하죠. 이번 시간에는 라이온 엘' 존슨의 귀환 그리고 1군단이 다크엔젤로 재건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심 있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타임라인을 참조해주세요. 라이온의 이야기를 들은 황제는 그가 잃어버린 프라이마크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황제는 곧장 1군단 출신의 베테랑 500명으로 구성된 소규모 근위대만을 이끌고 칼리반으로 향하기로 했죠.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 시기 1군단은 명예를 쟁취하기 위해 대성전의 전선 곳곳에 지나칠 정도로 흩어져 있었거든요. 1군단의 전사들은 황제보다 조금 앞서 칼리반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황제를 맞이할 준비를 하며 대기사단의 요새 앞에 도열했죠. 짙은 검은색 갑옷과 죽음의 상징으로 무장한 1군단의 웅장한 모습은 칼리반의 신화 속에 등장하는 존재들이 되살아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라이온이 모습을 드러내자 그가 프라이마크라는 사실을 느낀 1군단의 전사들은 그의 앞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죠. 이 첫 번째 만남에서 라이온은 이 새로운 추종자들의 능력을 시험해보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카타프락티 아머를 두른 1군단의 근위대장과 결투를 벌이기로 했죠. 라이온은 칼리반산 강철로 만들어진 검을 휘둘렀고 근위대장은 역장을 두른 파워소드로 응수했습니다. 장비의 수준은 라이온이 압도적으로 불리했지만 결과는 라이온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근위대장은 부상을 입고 쓰러졌죠. 이 결투로 라이온은 군단의 힘을 가늠했고 군단은 라이온의 힘을 체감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침묵 속에서 양측 모두 서로에 대한 존중을 얻었죠. 결투가 끝난 후 라이온은 자신을 따르겠다는 1군단에게 새로운 이름을 하사했습니다. 칼리반의 고대 신화에 등장하는 존재에서 유래한 다크엔젤이라는 이름이었죠. 얼마 뒤 황제가 도착했고 라이온은 황제를 처음 보자마자 그와 깊은 연결성을 느꼈습니다. 라이온은 즉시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했고 칼리반은 공식적으로 인류 제국에 편입되었죠. 제국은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칼리반의 광활한 숲은 산업을 위해서 개간되었고 1군단의 고갈된 병력을 보충하기 위한 첫 번째 신병 모집도 시작되었죠. 라이온은 황제를 따라 테라로 가서 앞으로 그가 맡게 될 역할과 새로운 전쟁의 방식 등에 대해 배우기로 했습니다. 한편 멀리 떨어진 그라마리에서는 마스터들의 의회 역시 라이온 엘' 존슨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1군단을 다시 한번 분열에 휩싸이게 만들었죠. 황제의 전언에 따르면 라이온이 자신들의 프라이마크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치와 자존심이 그들을 갈라놓았죠. 일부 마스터들은 프라이마크에게 바쳐야 할 군단의 현재 상황이 형편없다는 사실에 후회했고 어떤 이들은 새로운 군주에게 바칠 위대한 승리를 거두기 위해 출정하려고 했습니다. 은하계 곳곳에 흩어져 있던 나머지 1군단도 거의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 부대는 어서 군단의 명예를 드높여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더욱 치열하게 전투에 뛰어들었고 어떤 부대는 진행 중이던 캠페인에서 이탈하고 칼리반으로 가서 프라이마크에게 용서를 구하려고 했습니다. 만약 모두가 단결해서 라이온을 찾아왔다면 1군단은 훨씬 빠르게 수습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프라이드라는 함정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이죠. 라이온은 테라에서 형제 프라이마크들을 만났습니다. 형제 프라이마크들이 보기에 라이온은 어둡고 우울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무뚝뚝하고 음울한 태도를 보였으며 다른 형제들의 조언을 신경 쓰지 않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사실 라이온은 모든 사물을 단순하고 명확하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테라에 도착한 라이온은 칼리반의 숲에서 벌였던 괴물과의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은하에는 인류를 위해 죽여야 할 괴물이 넘쳐났으니까요. 그래서 라이온은 단 하나의 임무에 전념하기로 했죠. 바로 사륙이었습니다. 라이온은 생기니우스의 기사도적 이상론이나 펄그림의 미적 집착 같은 별도의 관심사가 없었습니다. 그런 열정은 진정한 목표를 흐리게 만들 뿐이었죠. 다른 형제들과의 우정도 마찬가지였고요. 그의 목적은 단 하나, 인류의 적들을 파괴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라이온은 황제가 처음으로 만든 프라이마크답게 모든 분야에서 다른 형제들과 겨룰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라이온이 정해진 목표에 몰두할 때의 결단력과 집중력은 마그누스보다도 비인간적인 수준이었죠. 라이온의 검술 실력은 펄그림과 견줄만 했고 길리먼의 전략을 막아낼 수 있을 정도의 역량도 있었습니다. 물론 특정한 세부 분야에서는 라이온을 능가하는 프라이마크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투의 큰 틀에서 보면 라이온을 따라갈 수 있는 이가 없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라이온의 지독할 정도로 강력한 결의를 이길 형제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재능과 오만함이라고도 볼 수 있을 정도로 단호한 자신감 때문에 라이온은 다른 프라이마크들과 친구라고 부를 정도의 관계를 쌓지 못했습니다. 대신 라이온은 지금까지 발견된 어떤 프라이마크보다도 빠르게 군단의 수장이 되기 위한 준비를 마칠 수 있었죠. 칼리반으로 돌아온 라이온은 군단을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1군단은 흩어지고 분열된 지금도 매우 강력한 군단이었지만 목적을 상실한 상태였죠. 라이온은 1군단에게 황제의 대성전에 부합하는 새로운 목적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요. 라이온은 우선 칼리반의 대기사단의 전통과 1군단의 호스트 시스템을 결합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1군단의 수많은 호스트들은 대부분 통폐합되어서 크게 6개만 남은 상태였습니다. 1군단은 이를 속칭 6날개라고 불렀죠. 1군단은 이 6개의 호스트가 오랫동안 쌓아온 전략 전술의 가장 순수하고 효과적인 형태라고 믿었습니다. 라이온도 이 시스템의 가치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기반을 거의 변경하지 않고 대신 내부의 복잡한 계층 구조를 칼리반의 대기사단과 밀접한 방식으로 바꾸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호스트들의 명칭도 날개라는 상징에 맞춰 바꾸었죠. 이렇게 탄생한 6개의 날개가 드레드윙, 파이어윙, 아이언윙, 스톰윙, 그리고 데스윙과 레이븐윙입니다. 이렇게 개편된 6날개 시스템은 헥사그라마톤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라이온은 이 외에도 테라와 칼리반에서 가장 우수한 요소들을 결합해서 새로우면서도 더욱 정제된 것들을 만들어냈죠. 재편이 끝나자 라이온은 흩어진 1군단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칼리반의 기사들 중에서 선발된 첫 세대의 신병들이 훈련을 받는 동안 라이온은 칼리반을 떠나는 원정을 시작했죠. 그의 원정대는 최초로 칼리반에 도착했던 500명의 전사들, 새로운 프라이마크에게 충성을 맹세하기 위해 칼리반으로 온 여러 1군단의 소규모 부대들, 칼리반의 주민 사이에서 징집한 보조군, 그리고 신임 신뢰를 얻기 위해서 자나라는 포지월드에서 온 소수의 tech priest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모두 합치면 약 2만 정도의 병력이었죠. 이들의 갑옷은 과거의 죽음의 표식 대신 라이온이 선택한 새로운 장식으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날개가 달린 검의 문양이었죠. 라이온은 이들을 이끌고 아직 합류하지 못한 1군단의 병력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하지만 대성전의 혼란 속에서 흩어진 부대들을 찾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자나에서 온 tech priest들의 뛰어난 전문성과 라이온 본인의 천재성 덕분에 원정대는 디비시오 밀리타리스의 데이터베이스를 신속하게 분석하고 1군단이 어떤 전투에서 싸웠는지 모두 파악했습니다. 다른 군단이라면 새로운 프라이마크가 온다는 사실이 소란스러운 축제나 화려한 행진의 이유가 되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음울한 1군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라이온이 온다는 소식을 들은 1군단의 전사들은 전투에서의 노력을 배가하기 시작했거든요. 1군단은 라이온의 앞에 피로 물든 승리의 월계관을 바치기 위해서 더욱 생존을 신경 쓰지 않고 싸웠습니다. 라이온이 도착하면 전투에 지친 전사들은 침착한 태도로 프라이마크를 맞이한 뒤 침묵 속에서 짧지만 엄숙한 충성서약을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최초의 전사들이 그랬듯이 프라이마크에게 전투의 시험을 받고 그의 대열에 합류했죠. 다른 프라이마크라면 1군단이 지나친 열정으로 병력들을 소모시켰다며 화를 냈겠죠. 길리먼 같은 이들이라면 특히 그럴 거고요. 하지만 라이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과거의 일에는 관심이 없었고 현재 1군단의 전사들이 가진 능력과 열정을 파악해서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다듬는 데에만 집중했으니까요. 라이온은 말이나 모호한 약속이 아니라 행동과 기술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군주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방식을 의심하는 자라면 누구든 검을 들고 도전할 수 있도록 허용했죠. 이러한 결투가 끝나고 나면 그 누구도 라이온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군단 전체가 라이온의 귀환에 만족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부는 100년 이상 이어져 온 군단의 교리와 권력 구조가 갑자기 변화하는 것에 의문을 품기도 했죠. 어쨌든 라이온은 고작 몇 년 만에 군단의 대부분을 집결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군단을 규합하는 데 성공한 라이온은 이제 그라마리에에 있는 1군단의 고대 요새로 향했습니다. 장구하고 영광스러운 역사가 담긴 이곳에서 마스터들과 프리셉터들의 의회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죠. 라이온은 우선 명예의 링으로 나아가서 의회가 선정한 챔피언과 결투를 벌였습니다. 상대는 불의 호스트의 마스터였던 피루스 칼라가트였고 1시간 가까이 이어진 이 결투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 마지막 의식이 끝나자 프라이마크는 1군단의 군단장이자 헥사그라마톤의 6날개 모두의 그랜드마스터, 1군단의 수많은 군사교파의 최고 지도자라는 직위에 올랐습니다. 이것은 1군단 전체가 한 사람 아래에 통합된 첫 번째 사례였죠. 라이온 엘' 존슨의 이름으로 마침내 1군단이 하나로 통합된 것입니다. 이후 라이온은 주변에 모인 1군단의 전사들 앞에서 새로운 서약을 맺었습니다. 1군단은 앞으로 어둠의 천사가 될 것이라는 내용이었죠. 앞으로 그들에게는 오직 전쟁과 죽음만이 있을 뿐 평화도 끝도 없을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들은 훗날 인류가 세울 웅장한 황금호를 걷는 존재가 아니라 그림자 속을 지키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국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그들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승리를 쟁취할 것이었죠. 설사 군단의 모든 전사를 희생해서라도 말입니다.
서약을 마친 라이온은 각 날개에 새로운 마스터들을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비공식 교파들을 칼리반의 기사단과 비슷한 방식으로 공식화했죠. 이때 즈음 칼리반에서 처음 모집된 신병들이 군단에 합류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 최초의 신병들은 라이온을 따랐던 칼리반의 기사들 중에서 모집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라이온의 은인이자 스승이었던 루서였죠. 그런데 보통 spacemarine 후보자의 이상적인 연령은 약 10살 내외죠. 즉 이 기사들은 노련한 경험을 가지고 있기는 했지만 완벽한 space marine이 되기에는 지나치게 나이가 많았습니다. 결국 이들은 대단히 고통스럽고 위험하며 불안정한 강화 수술을 받고 불완전 space marine이 되었습니다. 소서러들이 불완전 space marine이 된 사우전드 선과 비슷한 케이스죠. 라이온은 곧장 이 기사 출신 신병들을 군단에 편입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인간의 감정에 대해 무관심한 라이온의 특성이 또다시 드러나게 됩니다. 그는 출신이나 복무기간, 과거의 업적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오직 능력에 따라 직위와 계급을 배정했거든요. 그래서 과거 라이온과 함께 싸웠던 기사들 중 능력이 있는 일부는 라이온의 이너서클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심지어 루서는 군단의 부사령관으로 임명되었죠. 물론 라이온이 엄격하고 냉정하게 판단한 결과였지만 테라 출신의 베테랑 중 일부는 이 불완전한 신병들이 높은 권위를 차지하는 것에 불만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파격적인 조치는 계속되었습니다. 그라마리에 있었던 오래된 대성당은 철거되었고 행성의 산업시설을 보호하기 위한 소박한 요새로 대체되었습니다. 군단은 칼리반의 거대한 요새를 유지하기로 했지만 진정한 군단의 심장은 프라이마크의 기함인 글로리아나급 전함 무적의 이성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변화는 군단에 드리워져 있던 우울감을 해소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승리가 가져오는 허영심을 버리고 임무에만 몰두하는 프라이마크의 방식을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나 소수의 베테랑들은 수백 년 동안 이어진 전통이 갑작스럽고 충격적으로 해체되고 불완전한 신병들이 고위직을 차지하는 모습에 의구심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길리먼이나 불칸 같은 프라이마크라면 훌륭한 연설로 베테랑들의 마음을 사로잡거나 혹은 이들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을 겁니다. 하지만 라이온은 특유의 냉정하고 무감정한 태도로 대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옳다고 확신했고 따라서 이를 설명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거든요. 라이온은 1군단이 전쟁에 투입되기 시작하고 자신이 모범을 보이면서 성공을 거두면 모든 의심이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이온은 감정이 아니라 논리로 판단하는 사람이었고 모두가 그럴 것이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리고 얼마 뒤 마침내 라이온이 기다리던 기회가 1군단을 찾아옵니다. 라이온은 칼리반에 새로 설치된 아스트로패스에게 멀리 떨어진 행성에서 구원 요청이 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라이온은 곧장 다크엔젤을 이끌고 그곳으로 향했죠. 그 행성은 다름 아닌 수년 전 1군단이 길리먼에게 굴욕을 당했던 카르카사른이었습니다.
카르카사른을 정복한 울트라마린은 일부 병력을 이곳에 주둔시키고 있었지만 최근 행성의 주민들이 대대적인 반란을 일으킨 상태였습니다. 행성에 주둔하고 있던 소수의 울트라마린은 벌써 8개월 이상 포위당한 채로 공격을 받고 있었죠. 초반에 울트라마린은 효과적으로 반군을 제압했습니다. 그러자 절망에 빠진 반군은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했죠. 행성 표면 아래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던 금지된 병기를 해방시킨 것입니다. 사람들을 피해 굶주린 뒤틀린 괴물로 변모시키는 생물학적 유전자 병기였죠. 이렇게 변이된 괴물들은 사냥과 사륙의 욕망 외에는 모든 것을 잊어버린 채 믿기 힘들 정도로 잔혹하고 맹렬하게 울트라마린을 공격했습니다. 결국 소수의 울트라마린은 압도당한 채 요새에서 최후의 저항을 펼치고 있었죠. 이 시기 대성전의 주력은 은하 동쪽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당장 울트라마린을 구원하러 올 수 없었습니다. 울트라마린은 칼리반의 지원 요청을 보내긴 했지만 1군단이 도와주러 올 것이라고 기대하지는 않았습니다. 1군단이 과거 카르카사른에 있었던 일에 앙심을 품고 있음은 명백했으니까요. 그래서 무적의 이성호가 이마테리움을 뚫고 나타난 뒤 드라포드들을 투하하기 시작하자 전멸 직전의 요새를 지휘하던 울트라마린의 프레이토르는 특유의 냉정함을 잃고 기쁨의 함성을 터뜨렸습니다. 라이온은 구원군의 최전선에 서서 수많은 돌연변이들 베어넘기며 전진했습니다. 드레드윙에 포함된 1000명의 전사들은 프라이마크를 따라서 신속하게 적을 격파했죠. 초고온 플라즈마 사격은 돌연변이들이 숨어있던 요새와 벙커를 깨끗하게 증발시켰습니다. 뒤이어 함대의 전력이 상륙을 시작했습니다. 1만에 달하는 다크엔젤은 순식간에 적들을 쓰러뜨리고 은신처에 숨어있던 적들까지 모조리 파괴했죠. 마침내 전투가 끝나고 울트라마린이 요새에서 나왔을 때 전장은 시체와 재의 바다로 변해 있었습니다. 울트라마린의 지휘관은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죠. 그는 다크엔젤이 과거 카르카사른에 있었던 모욕에 보복하고 싶어하거나 혹은 도움의 대가로 행성을 양도할 것을 요구하리라 짐작했습니다. 만약 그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감히 프라이마크를 상대로 거부할 수는 없었죠. 하지만 라이온은 과거의 원한이나 명예 따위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사륙이 끝난 것을 확인한 그는 승전 행사조차 없이 곧장 행성을 떠났습니다. 과거처럼 분노해서가 아니었죠. 그저 명예나 업적에 관심이 없었을 뿐입니다. 다크엔젤이 남긴 것은 단 하나, 카르카사른 전투를 상징하던 빈 월계관이 그려진 깃발뿐이었습니다. 과거의 빚을 갚았다는 뜻이었죠. 라이온이 이것을 공식적인 첫 번째 전투로 선택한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정치 따위에 상관하지 않으며 기념비나 왕국을 건설하는 것에도 관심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선택이었거든요. 이렇게 라이온은 자신이 전쟁과 죽음에만 헌신하는 프라이마크이며 황제의 적들을 죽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입증하면서 본격적인 대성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목적을 잃고 방황하던 또 다른 군단인 4군단의 프라이마크 페투라보의 귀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